할렐루야. 오늘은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인데, 이런 저쪽에 기다림의 초를 보시면은 촛불이 세 개 켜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세 개 촛불은 각각 다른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첫 번째 초는 희망, 두 번째 초는 사랑, 세 번째 초는 기쁨을 뜻하고 있습니다. 그러게 우리는 이 촛불을 바라면서 아, 세 개의 초가 켜졌네, 여기에 그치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절망이 있는 곳에 희망을, 미움이 있는 곳에 사랑을, 슬픔이 있는 곳에 기쁨을 내려주시기를 기도하게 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을 밝히는 촛불은 기쁨의 촛불입니다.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로 임하시는 성탄, 이 성탄의 기쁨을 나타내는 촛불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본문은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리는 성도들의 올바른 삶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 첫 번째가 뭡니까? 항상 기뻐하라. 대림절 세 번째 주일의 주제가 바로 이 기쁨이기 때문에 이 말씀이 오늘의 본문으로 정해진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바울은 항상 기뻐하라 그런 다음에 우리가 너무나 잘 아는 말씀 계속 이어서 하고 있죠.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여기 바울이 언급한 세 가지, 기쁨과 감사와 기도, 이 세 가지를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것들입니다. 믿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그 안에 있어야 될 것들입니다. 그러면서 이 기쁨과 감사와 기도 생활 서로가 안에 깊은 관련을 맺고 있습니다. 기쁨이 넘치는 사람, 감사할 수 있게 되고, 감사한 사람에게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가능하게 하는 것이 바로 기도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먼저 기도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기도는 항상 기뻐할 수 없는 것을 항상 기뻐할 수 있게 만듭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없는데 범사에 감사할 수 있게 만듭니다. 그러기에 성도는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물들 많이 있는데 최고의 것, 가장 귀한 것, 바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다고 한 것, 이것이 우리에게 주어진 최고의 선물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요한복음 16장 24절이면 예수님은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기도가 바로 기쁨을 가져오는 비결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기도 없이는 진정한 기쁨은 없는 것입니다. 그러게 우리 믿는 사람들은 이 놀라운 축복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누가복음 21장 36절에서 보면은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있으라고 하였습니다. 로마서 12장 12절에도 기도에 항상 힘쓰라고 하였고, 골로새서 4장 2절에 보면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있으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도 기도와 감사를 연결시키고 있지 않습니까? 기도에 깨어있는 사람이 진정한 감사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혼이 깨어있지 아니하면, 영혼이 깨어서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섭리를 다 깨닫지 못한다면 우리는 감사하지 못합니다. 자칫 불평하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가만히 생각하면 감사라고 하는 것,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간다고 하는 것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지금의 나의 모습, 하나님께서 하신 것이다 인정할 때 감사할 수 있게 되지 않습니까? 그런 감사한 사람이 되려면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도가 무엇입니까? 기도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 자기를 굴복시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게 되면 감사가 깨달아지고 하나님을 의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 거리가 멀어지면 믿음도 약해지고 감사도 떠나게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쉬지 말고 기도하라, 그러면서 범사에 감사하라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원망한 사람, 불평한 사람이 아니라 감사한 사람이 되도록 자신을 잘 관리해야 됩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실제적인 이야기가 아니라 이제 우리에게 신앙적인 교훈을 주기 위해서 이렇게 지어낸 그런 이야기입니다만, 어느 날 사탄이 지금까지의 사업을 정리하고 그동안 사람들을 공격하기 위해 사용했던 모든 연장들을 모아서 그것을 경매에 붙이기로 하였습니다. 그랬더니 많은 사람들이 몰려왔습니다.
사탄은 인간들의 마음을 미혹하고 넘어지게 했던, 그리고 망하게 하고 약하게 만들고 타락시켰던 여러 가지의 연장들을 진열해 놓았습니다. 시기심, 고집, 욕심, 보복심, 미움, 교만, 혈기, 열등의식, 정말 다양한 도구들이 거기에 있었습니다. 근데 그 연장들이 쭉 놓여 있는데 그 맨 끝에 아주 비싼 가격표가 붙어있는 잘 포장된 도구가 하나 있었습니다. 너무나 비싼 가격을 적어놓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이 무엇인지 궁금해서 사탄에게 물어봤습니다. 그랬더니 사탄이 말합니다. 이거는 실망이라고 한 이름의 무기다. 그러면서 이게 얼마나 위력이 있었는지를 설명했습니다. 굉장히 훌륭하게 일하던 사람도 이 실망이라는 도구를 가지고 공격하면 일을 멈추었고, 주일학교 교사도 여선교회 회장도 집사도 권사도 장로도 심지어는 목사까지도 이 무기 앞에서 꼼짝 못하였다는 거예요. 무기력하고 아무 쓸모없는 사람이 되더라고. 그러면서 이 실망이란 무기가 얼마나 성능이 좋았는지를 입에 거품을 물고 신나게 설명을 했습니다. 그때 한 사람이 사탄에게 질문을 했습니다. 혹시 그 연장, 실망이란 연장을 사용하여도 넘어지지 않는 그리스도인은 없었던가요? 사탄이 대답합니다. 이 연장을 사용하여도 넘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이었느냐? 항상 범사에 하나님께 감사하는 성도들이었습니다. 항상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이 무기, 이 실망이란 무기, 아무 효력을 발휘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얘기하더라는 것입니다. 이런 감사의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은 기도할 때 이런 감사의 사람이 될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기도하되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하였습니다. 왜 쉬지 말고 기도하라고 했습니까? 무엇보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도를 영혼의 호흡이라고 말하는 이유, 성도들이 이 기도를 통하여서 영적인 생명을 유지하기 때문입니다. 호흡을 멈추면 죽잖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의 영적인 생명, 기도가 그치면 죽는다는 것입니다.
에베소 6장 18절도 보면 사도 바울은 얘기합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기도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그랬습니다. 항상이란 말 두 번이나 강조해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항상이란 무슨 뜻입니까? 마치 호흡과 같이 하라는 얘기입니다. 건강한 사람은 1분에 15번에서 18번 정도 호흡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아무리 바쁘다 할지라도 호흡만 멈출 수가 없습니다. 음식을 먹거나 말을 하거나 노래를 할 때에도 호흡을 멈춰서는 안 됩니다. 놀 때도 숨을 쉽니다. 심지어 잘 때도 숨을 쉽니다. 모든 살아있는 생명체들이 다 그렇습니다. 기도는 영혼의 호흡이기 때문에 항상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것입니다. 슬플 때도 기도해야 되고 기쁠 때도 기도해야 됩니다. 일할 때도 기도하고 쉴 때도 기도해야 됩니다. 우리는 길을 가면서도 기도할 수 있고 버스 안에서도 기도할 수 있고 설거지나 청소를 하면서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사실 깊은 영성을 가진 사람들, 우리가 쉽게 쓸 말로 믿음이 좋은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기도처럼 쉬운 것이 없습니다. 그러나 세상 일에 쫓기며 허겁지겁 살아가는 사람들, 기도처럼 어려운 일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생활화하면은 늘 기도하는 것, 쉬지 않고 기도하는 것 너무나 쉬운 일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에 참전하였다가 다리를 다친 한 젊은이가 있었는데 이 사람의 소원은 수도사가 되는 것이었습니다. 늘 수도사에 대한 생각과 꿈에 사로잡혀 살던 그는 온갖 노력을 다한 끝에 수도원에 요리사로 들어가게 됩니다. 수도사로 들어가지 못하고 요리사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이 사람이 비록 자기가 원하던 수도사가 아니라 요리사로 수도원에 들어왔지만 하나님께 깊은 감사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수도사들이 열심히 공부하고 수도할 때 그는 그들을 위해서 부엌에서 열심히 요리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늘 기도합니다. 시장 보러 갈 때에도 주님, 좋은 식품을 값싸게 구입하게 하시어 수도사들이 잘 먹을 수 있도록 해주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설거지를 하면서도 주님, 이 그릇들이 깨끗하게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저의 마음과 몸을 깨끗하게 씻어 주옵소서 기도하였습니다. 심지어 불을 지피면서도 주님이시여, 이처럼 성령의 불이 내 마음속에 타게 해 주시옵소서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이게 쉬지 않고 기도한 모습입니다. 수도사가 되어 골방에 앉아 항상 쉬지 않고 기도하는 그것을 얘기한 것이 아니라 내 있는 자리에서 생활 속에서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입니다. 이 사람 자기가 하는 모든 일들 주님과 연관시켰습니다. 또 자기의 모든 생각 주님께로 복종시키기를 원했습니다. 이 사람이 나중에 어떻게 되는지 아십니까? 많은 세월이 흘러 그는 나중에 프랑스의 유명한 갈멜 수도원이라고 했었는데 그 수도원의 원장까지 되었습니다. 이런 수도사로 들어가지 못하고 요리사로 들어갔던 사람입니다. 근데 그 수도원의 원장이 되었습니다. 저 유명한 수도사 로렌스 형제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항상 기도한다고 하는 것은 결국 거룩한 습관을 들이는 것입니다. 기도하는 습관, 삶 속에서 항상 기도하는 모습이 보여지는 겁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기도하기를 쉬는 것 죄가 된다고 얘기했습니다. 사무엘상 12장 23절입니다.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리라. 우리가 쉬지 않고 기도해야 되는 또 다른 이유는 사탄 마귀와 대적하기 위해서입니다. 우리가 기도하지 않으면 마귀가 우리에게서 기쁨을 빼앗아갑니다. 감사한 마음도 빼앗아갑니다. 그런데 마귀에게는 밤과 낮이 따로 없습니다. 우리를 넘어뜨리거나 속이거나 공격하려고 불철주야 쉬지 않고 활동합니다. 마귀가 얼마나 부지런한지 아십니까? 성경은 마귀가 우는 사자와 같이 두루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다고 하였습니다. 그래서 에베소 6장 18절이면 성도가 입어야 될, 무장해야 될 전신 갑주 속에 기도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마귀와 싸워 승리하기 위해 전신 갑주로 무장을 하는데 마귀와 어떻게 싸워 이길 수 있냐? 기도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기도하면 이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 겟세마네 동산에서 잠을 못 이겨 기도하라고 했는데 잠을 못 이겨 졸고 있는 제자를 향해 말씀하셨죠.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있어 기도하라.
이 말, 기도하지 않기 때문에 시험에 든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왜 기쁨과 감사가 없습니까? 기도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시 보지만 요한복음 16장 24절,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왜 기도하지 않느냐? 목이 곧고 자만하여 자존심을 세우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 기도는 우리에게 습관이 돼야만 됩니다. 여기 유명한 피아니스트 루빈슈타인이라고 있는데 이분이 유명한 말을 남겼습니다. 내가 하루를 연습하지 않으면 나 자신이 그 사실을 느끼게 되고, 이틀 연습하지 않으면 나의 친구들이 알게 되고, 사흘을 연습하지 않으면 수많은 청중들이 알게 된다. 우리는 이 말을 우리의 기도 습관에도 분명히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기도하지 않으면 기도하지 않는 것 내가 제일 잘합니다. 그리고 내 식구들이 알게 됩니다. 나중엔 모두가 알게 됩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사는 것, 하나님의 도움이 없이는 잠시도 살아갈 수 없는 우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크고 작은 모든 일에 기도해야만 됩니다. 큰 일만 앞두고 기도한다? 아닙니다. 여러분, 앞에 높은 산이 있는데 그 산에 걸려서 넘어지는 사람이 있습니까? 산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 없습니다. 근데 돌멩이에 걸려서 넘어질 사람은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세상 일들 별거 아니다 방심하다가 걸려 넘어진 일 얼마 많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첫 번째 맞이한 성이 여리고성입니다. 여리고성, 크고 견고한 성이었습니다. 그런데 싸워서 이겼습니다. 함락시켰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조그만 성, 아이성, 그 앞에서는 함락시키는데 실패했습니다. 졌습니다. 왜 그랬습니까? 너무 쉽게 생각했습니다. 저 조그만 아이성쯤이야. 너무 쉽게 생각하다 보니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기도하지 않다 보니 패배한 것입니다. 저는 기도할 때 우리는 승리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참으로 성도는 기도하되 쉬지 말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하는 것, 기도는 항상 기뻐할 수 없는 것, 항상 기뻐할 수 있게 만들고, 범사에 감사할 수 없는 것, 범사에 감사할 수 있도록 만듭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이 편지의 서신자인 데살로니가 교회의 상황에 대해 좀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 데살로니가 교회는 바울이 2차 선교 여행 때에 약 3주 동안 머물면서 세운 교회입니다. 바울의 데살로니가 선교는 성공적이었습니다. <clears throat> 데살로니가에서 복음을 전한 결과 고위층에 있는 경건한 헬라인의 큰 무리와 귀부인들이 바울과 실라를 따랐다고 했습니다. 바울 일행의 영향력이 데살로니가 도시 전체에 퍼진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 일행을 싫어하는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바로 유대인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불량배를 동원하여 야손의 집에 있던 바울 일행을 끌어내려고 그 집에 침입하여 소동을 벌입니다. 할 수 없이 바울 일행은 야반 도주를 하여 베레아, 아테네를 거쳐서 고린도에 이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서 바울은 디모데를 통하여 뜻밖의 소식을 듣게 됩니다. 불량배까지 동원하여 복음을 전하지 못하도록 극심한 박해를 받았던 데살로니가, 거기에 복음의 역사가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믿음의 역사, 사랑의 수고, 소망의 인내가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주를 본받은 자들이 되었다. 이런 소식을 듣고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칭찬합니다. 그게 데살로니가전서 1장에 나온 내용들이죠. 그런데 문제는 이 데살로니가 교회 가운데 여전히 극심한 박해와 환난이 계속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바울 일행이 박해를 받았던 것처럼 유대인들에 의하여 데살로니가 교인들 극심한 환난 가운데 고통을 받고 있다는 소식을 듣게 됩니다. 이처럼 힘들고 감당하기 어려운 상황 속에 직면한 데살로니가 교인들 향하여 오늘 바울이 결론적으로 한 말씀이 바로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는 이런 배경을 생각하게 되면 좀 이해가 안 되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데살로니가 교인들 환난과 박해 속에서 고생하고 있습니다. 죽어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면 그들 향해서 직접적인 위로의 말씀, 소망을 줄 말씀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근데 그런 그들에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합니다. 어쩌면 상황에 안 맞는 말씀처럼 보여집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데살로니가 교인들이었다면 오늘 바울의 권면 좀 야속하게 들려지지 않았겠지 않습니까? 바울이 지금 우리 상황을 제대로 모르는구나, 그러니까 저런 말 하지. 지금 자기들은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하고 지키고 있는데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게 제대로 귀에 들려지겠습니까?
만약 여러분의 자녀들이 수년 동안 수능 시험을 위해서 노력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 정답 표시를 잘못해갖고 여기에 써야 되는데 다른 데 써갖고서 원하는 점수가 나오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여러분 자녀에게 너 범사에 감사하라 말할 수 있습니까? 남편이 힘을 다해 노력했던 직장에서 억울하게 갑자기 사표를 쓰게 되었습니다. 하루아침에 실업자가 된 남편에게 여보, 우리 그래도 감사해요 말할 수 있습니까? 내가 지금 전세금을 올려달라고 그러는데 당장 은행에서 융자를 받을 수는 없고 막막할 때 그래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습니까? 내 건강이 하루아침에 무너져 내렸을 때, 갑작스러운 사고를 당했을 때, 그때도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까? 아니, 과연 우리는 이런 상황에 있는 분들에게 기뻐하세요, 계속 기도하세요, 그래도 감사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까? 쉽지 않은 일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자신 있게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 있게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하라 권면하고 있습니다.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겁니까? 그 단서가 된 말이 바로 18절에 나옵니다. 그 말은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바로 이 말입니다. 인간적으로 어렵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항상 기뻐하며 쉬지 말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한 거 어렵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이런 빌립보서를 기쁨의 서신 그러지 않습니까? 4장밖에 안 되지만 이 빌립보서 안에는 기뻐하라, 기쁨 이런 단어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 기뻐하라, 기쁨이라는 단어를 쓰면서 그 앞에 수식어를 하나 붙이고 있습니다. 그 말이 무엇이냐? 주 안에서, 바로 이 말입니다. 3장 1절이면 정말로 나의 형제들아 주 안에서 기뻐하라. 4장 4절 보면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4장 10절에서도 내가 주 안에서 크게 기뻐하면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건 계속 반복되고 있는 말 무엇입니까? 주 안에서 기뻐하라는 말입니다. 사실 지금 바울이 처한 상황은 도저히 기뻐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는 굉장히 큰 죄를 저질러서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다가 죄수의 몸으로 묶여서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에겐 이미 사형 선고가 내려져서 사형 집행 날짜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마지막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는 그 가운데서도 기뻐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감옥 바깥에 있는 빌립보 교회 교인들 향하여서도 기뻐하라고 권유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기뻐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그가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사형을 앞두고 있으면서도 감사할 수 있었던 비결이 무엇입니까? 난 지금 주 안에 있다. 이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가 다메섹으로 가는 도중에 주님을 만난 이후부터 그는 주님만을 의지하며 살았기 때문입니다. 주 안에 거하는 삶을 살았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4장 3절에 보면, 4장 13절에 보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렇게 말하였는데 바로 그의 믿음의 하이라이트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는 항상 기뻐할 수 있습니다. 쉬지 않고 기도할 수 있습니다. 범사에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19절 말씀을 보면 비슷한 의미에서 바울이 한마디를 더하고 있습니다. 뭐라 했냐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24절 하반절에 가서는 그가 또한 이루시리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무슨 얘기입니까? 둘을 합쳐서 얘기하면 성령의 도우심을 바라면 하나님께서 감사한 삶, 기뻐한 삶, 기도한 삶 이루어 주시겠다고 한 것입니다. 그러기에 다시 오실 주님을 기다리는 사람은 먼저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성령을 소멸한다는 말이 무슨 뜻입니까? 영어 성경은 이 구절 이렇게 번역하고 있습니다. Do not put out the spirit fire. 무슨 얘기냐면 지금 장작불 활활 타고 있습니다. 근데 그 위에 물 한 바가지를 뿌린 것을 얘기합니다. 활활 타는 불에 물 한 바가지 뿌리면 금방 불이 꺼지진 않습니다. 그러나 그 불길 사그러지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오늘 성경에서 말하는 소멸이란 말의 뜻입니다. 그러면 도대체 무엇을 소멸한다는 말입니까? 우리가 복음을 듣고 신앙 고백할 때 나의 입술에 아멘이라고 말할 수 있도록 도우신 분 성령님이십니다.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로 하여금 기도할 수 있도록 도우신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우리를 진리의 길, 생명의 길로 인도하신 분도 성령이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생각나게 하고 깨닫게 하신 분도 성령님이십니다. 그런데 이 성령님을 소멸하게 한다는 얘기는 이런 성령의 역사가 사그라든 것을 얘기합니다. 인간적인 생각, 경험 이런 것이 우리에게 자리를 잡게 되면서 성령이 우리 안에서 그 역사가 점점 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 이런 일이 나지 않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성령에 대한 비유가 여러 가지로 나오고 있습니다. 바람 같은 성령, 불 같은 성령, 강같이 흐르는 성령, 갖가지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런 바람을 예로 들면 바람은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는 바람을 느끼며 삽니다. 바람이 불면 시원하다고 말하고 바람이 불면 그 속에 에너지가 발생하는 것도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바람이 많은 곳에 풍력 발전을 위해서 이런 저런 보신 것 같은 이 풍력 발전기를 세우지 않습니까? 분명 바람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근데 저것을 돌게 만들어서 거기에서 전력을 생산해냅니다. 에너지를 만들어냅니다. 힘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습니다. 성령은 힘이 있습니다. 그것도 자연계의 바람과는 비길 수 없는 엄청난 힘이 나옵니다. 그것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거듭나게 하는 힘입니다. 이 성령 소멸시켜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며 범사에 감사하는 신앙생활, 성령님의 역사가 없이는 불가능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의 현실, 기뻐할 수 없는 상황 너무 많고 감사할 수 없는 상황 너무나 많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 모두는 성령을 소멸하지 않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그걸 뒤집어 말하면 성령에 의하여 움직이는 사람들이 돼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성령님을 소멸시키지 말고 날마다 성령과 동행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성령의 도우심 속에서 이 모든 일을 이루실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고백하며 살아간 그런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길 원합니다. 항상 기뻐하고 쉬지 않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바라신 일입니다. 이 일 그리스도 안에서 이룰 수 있습니다. 성령님의 도우심 안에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 성령의 은사만 구하며 살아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하였사옵나이다. 아멘.